네, 제주와 춘천의 치열했던 맞대결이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스코어 71대 73으로 춘천이 승리했는데요. 춘천의 조승현 선수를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경기 초반에는 제주가 리드를 가져갔는데 이번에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셨습니다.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그 태국에서 온 그 제주팀 용병 선수랑 또 처음 경기를 했는데 너무 재밌게 즐겁게 또 좋은 경기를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전반전 경기에서는 개인 파울 4개를 가져가면서 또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오늘 경기하면서 무슨 생각 드셨나요?
뭐 파울이 오늘은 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파울들이 또 경기 중에 이제 있어서 또 초반에 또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조심하자. 일단 뭐 수비적인 부분은 저 말고 이제 다른 팀 동료들이 좀 도와줄 거라 생각을 했고, 그래서 공격을 좀 치중하자라고 생각하고 또 후반에 경기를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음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 건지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이제 뭐 리그 첫 라운드 시작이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했던 것들을 경기 중에 계속 한 경기 한 경기 하면서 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라운드부터는 저희가 이제 패배, 개막전에 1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패배 없이 연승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또 훈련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춘천 타이거즈의 조승현 선수 만나봤습니다.